하는데, 이것이 이렇게 짓무르는 원인은 뭐 윗눈꺼풀 피부의 노화 현상, 탄력섬유 감소로 처지기도 하고, 또 눈을 뜨게 하는 근육이 있습니다. 이 근육이 힘이 약해지니까 처지기도 하는데, 또 하나는 또 눈 위에 이제 지방도 있죠. 지방도 많이 붉어져 나오고 중력의 영향에 의해서 윗눈꺼풀 피부뿐만 아니라 피부도 이렇게 얼굴 피부도 처지게 됩니다. 근데 이것을 교정하는 방법이 우리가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 아, 각 방법은 장단점이 있는데, 어, 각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째, 전통적인 상안검 성형수술이라는 것은 이 쌍꺼풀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처진 피부를 측정하는 방법이죠. 요즘은 동양에서는 잘 시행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뒤에서 나중에 차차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피부는, 윗눈꺼풀 피부는 이게 속눈썹에 가까울수록 얇고 위로 올라갈수록 두껍죠. 그래서 전통적인 상안검 성-, 성형수술은 얇은 피부를 잘라내는 거고 두꺼운 피부로 쌍꺼풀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회복은 빠르지만 좀 쌍꺼풀이 어색하다. 두꺼운 피부로 만들어진 쌍꺼풀은. 그래서, 어, 새로운 방법이 개발된 것이 두꺼운 피부를 잘 절제하는 것, 즉 눈썹 아래에서 두꺼운 피부를 교정하는 눈썹 하거상수술, 또 두꺼운 피부를 눈썹 위에서 결-, 절제하는 눈썹 위 거상수술이 나왔죠. 그래서 눈썹 하나, 눈썹 위 거상수술을 통해서 처짐을 교정하고 쌍꺼풀을 원할 때는 이 얇은 피부에다가 자연스럽게 만드는 방법이 개발되어 있죠. 특히 눈썹 아래나 눈썹 위 거상수술을 통해서 그 부위를 통해서 이 미간주름이 심한 부분, 이것을 영구적으로 교정할 수도 있는데, 이 교정 방법은 사실은 제가 처음, 어, 어, 미국 성형외과 학회지에 발표해서, 어, 전 세계로 퍼져나간 방법이기도 합니다. 어, 이 눈썹 아래 거상술이 장점이라는 것은 얇은 피부를 절제하기 때문에 예, 회복이 빠르, 회복도 빠르고, 또 하나는 흉도 잘 안 보이고, 특히 이제 단점인 측두부가 잘 교정이 안 된다는 것도 우리가 측두부까지 연장술을 만들어서 교정하면 눈꼬리도 시원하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눈썹 위 거상수술 할 때도 저, 저 같은 경우는 반드시 측두부 리프팅까지 같이 해서 눈꼬리가 이렇게 시원하게 눈꼬리 주름까지 펴지도록 이런 수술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처짐을, 윗눈꺼풀 처짐을 교정한 것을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동양의 특성은 서양인과 달리 윗눈꼬리 피부 두께가 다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 얇은 피부는 보존해 주는 게 좋겠다. 그리고 처짐은 눈썹 아래에서 교정하면 흉이 덜, 덜 보이고, 눈썹 위에서 교정하면 이제 눈썹 아래보다는 흉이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뭐 아주 약합니다. 그리고 혹시 보이면 문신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좋겠고, 특히 눈썹 아래나 눈썹 위 거상술을 통해서는 미간주름까지 동시에 영구적으로 교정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 이와 같은 수술 방법의 장단점을 제가 표로 정리해서 이 뒤에 쭉 연결시켜 놓을 테니까 한번 본인한테 맞는 수술이 어느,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본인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윗눈꺼풀이 나이가 들면 누구나 다 처집니다. 특히 이제 팔십 대 이후에는 윗눈꺼풀이 많이 처져서 시야가 좁아지면 이 낙상이나 어디 부딪히는 이와 같은 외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대개는 오십 대 후반, 육십 대 초반에는 한번 교정하면 다시 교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측두부 리프팅까지 병행하게 되면. 그래서, 어, 이와 같은 수술을 시행할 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각각의 장단점을 확인하시고, 어, 특히 동양인한테 맞는 수술, 수술적 방법이 어떤 것인가 본인이 확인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 팩트 위주의 자연미TV 이은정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